네, 반갑습니다. 울산 유토피아 카오디오입니다. 자, 오늘 작업 대구에서 방문하였습니다. 차량 관리 굉장히 잘하시는 그런 고객님 차량입니다. 자, 차 제가 살짝 몰아봐도 컨디션도 되게 괜찮은데, 자, 오늘 작업 제네시스 비에이치 차량이고요. 잠시 살펴보면 이 차는 순정 렉시콘 쓰리웨이 사운드입니다. 미드레인지와 미드베이스 그리고 고음 스피커 다 달려있고, 아쉽게도 전방 카메라는 사용이 되지는 않고요. 자, 그리고 실내 뭐 많이 교환해 놓으셨는데, 자, 조그 다이얼 달려 있고요.
주행 녹화 모드로 전환합니다.
자, 현재 씨디는 없다고 나오고요. 자, 후방 카메라 넣으면 후방 카메라는 순정 후방 카메라인데요. 실제로 순정 후방 카메라는 잘 보이긴 하는데 위아래 화각이 너무 낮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바닥만 보입니다. 자, 이런 이유로 후방 카메라는 AHD 고급형 카메라로 교환될 것이고요. 자, 내비게이션 팔 인치 순정이 달려 있습니다. 자, 순정이 달려 있는데 이 순정이 달려 있는 거 카나로 X 라이트입니다. 오늘은 X 플러스가 아니고 X 라이트로 작업됩니다. 자, 핸들 리모컨도 다 뭐 잘 먹고 있고, 그리고 자, 앞에 모니터에는 어, 씨디에 대한 정보는 나오지가 않네요. 자, 오디오에 대한 정보는 나오지는 않고, 자, 전체적으로 차 작업 어, 깔끔하게 진행될 건데, 자, 이것저것 개조를 많이 해놓은 차고요. 자, 순정을 뜯어내고 구 인치 안드로이드 작업 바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차량 대구에서 방문하신 제네시스 비에이치 차량입니다. 자, 제네시스 비에이치 차량 탈거 작업 중에 있습니다. 자, 제가 항시 말하는데 여기 순정 내비는 이 모니터는 탈거가 되는 거고 안드로이드 구 인치랑 교체 작업이 되는 겁니다. 이 모니터랑 같이 쓰는 게 아니고요. 모니터가 탈거가 돼서 교체 작업이 되는 거고, 조그 다이얼은 호환은 가능합니다. 그런데 이거는 카나로 X 플러스, 즉 카나로에서 조그를 이런 렉서스라든지 이런 차처럼 방향을 전환해서 쓰는 게 아니고 순정 상태일 때 에프엠이나 디스, 씨디라든지 aux 혹은 핸드폰 이런 경우에서 쓸 수 있는 부분이고, 안드로이드에서는 이 조그 다이얼은 쓰지 못하는 거, 이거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key on을 해보면 저 일부 차 중에 공십 년식 차들은요, 여기 디스플레이 버튼에서 시리 정보가 나오는데 이런 차들은 라디오라든지 시리 정보를 잘 보실 수가 있지만 지금 이 차 같은 경우는 티에프티 칼라 계기판이긴 하지만 오디오 정보는 나오지는 않습니다. 자, 이런 부분은 아무래도 시리라든지 이런 부분은 좀 쓰기가 힘들다고 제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작업 중에 있습니다. 계속 작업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현재 비에이치 차량 작업 중에 있습니다. 자, 이 차량 잠시 살펴보면 어, 여기 후방 카메라 라인하고 지피에스 라인입니다. 자, 이 부분 흡음재 감아가지고 타일로 매립지어서 흔들리지 않게 작업해 놓았고요. 자, 이 필러 안에 지피에스 안테나 달아 놓았습니다. 그리고 순정 라인 배선 작업으로 해서 후방 카메라 라인 다 작업을 하였습니다. 자, 현재 아직까지 작업 중에 있습니다. 기, 기본적인 배선 작업은 다 마무리한 상태고 아직까지 더 디테일하게 작업 많이 들어가야 되는 상황이고요. 네, 현재 대구에서 방문하신 제네시스BH 차량 작업 중에 있습니다. 자, 이 차량 후방 카메라 에이에이치디 후방 카메라를 교환을 합니다. 자, 교환을 하기 위해서 백 패널 다 탈거를 하고요. 여기 백 패널을 다 탈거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번호판 탈거하고 여기 순정 후방 카메라 자리입니다. 이 순정 후방 카메라 자리 현재 일 차 고정 다 해놓은 상태고요. 자, 여기 순정 자리 그대로 보이고, 어, 자, 저희가 이 카메라를 장착한 후에 고정틀이 맞는지부터 확인을 하고 이렇게 조립을 하고 있고요. 이 고정틀이 맞는지 확인을 안 하면 카메라가 장착을 할 때 삐뚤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먼저 센터가 맞는지부터 확인을 합니다. 자, 그런 다음에 작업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지금은 후방 카메라 에이에이치디 작업을 하고 있으며 이 차 고정 작업 진행을 하고 마지막으로 삼 차 고정 작업까지 진행을 하면 후방 카메라 작업은 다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실내 내부 배선 작업 모습입니다. 자, 내부 잡소리 생기지 않게 어, 많이 꼼꼼하게 작업하였고요. 자, 차주님도 옆에 계시면서 계속 보시고 있었고, 그리고 좀 잡소리 안 내게끔 이렇게 좀 잘해달라고 몇 번 이상 신신당부를 하셔가지고 제가 이렇게 보다 더 신경 써서 작업을 하였습니다. 자, 이제 여기 카나로X 라이트입니다. 플러스가 아니고 X 라이트, 이것만 조립하면 오늘 작업은 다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제네시스 실내 모습입니다. 자, 차주님 유심 개통에 오셨습니다. 유심 개통에 오신 거 여기 외부 슬롯, 이 카나로X 라이트는 외부 슬롯에 장착을 해가지고 작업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외부 슬롯에 카나로X 라이트 유심을 넣어서 장착하겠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작업은 다 마무리됐습니다.
네, 대구에서 방문하신 제네시스BH 차량 작업 다 마무리되었습니다. 자, 현재 카나로 부팅 화면입니다. 자, 원래는 카나로 X 라이트로 하셨는데 기기를 변경해서 카나로 X 플러스 기기로 변경 작업을 하였습니다. 자, 아무래도 카나로 X 라이트보다는 X 플러스가 제품이 좀 많이 월등히 좋습니다. 자, 그런 이유 때문에 카나로 X 플러스로 하시길 권장드리고 있습니다. 자, 차주님 유심 발급해 오셔서 유심을 넣은 상태입니다. 현재 비행기 모드가 되어 있는데요. 자, 여기서 자, 데이터 뜨고 있습니다. 자, 데이터 포지 잘 뜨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유아이 변경해 보겠습니다. 자, 신형 유아이로 변경할 때는 기기 설정에서 디스플레이 설정, 아, 다시 변경할게요. 톱니바퀴에서 팩토리로 들어가서요. 비밀번호는 삼삼육팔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쭉 내려다보면 기본 홈런처라고 있습니다. 자, 기본 홈런처 선택을 십칠 번으로 바꿔보겠습니다. 자, 십칠 번으로 바꾸면 항상으로 바꾸고요. 자, 이 앱은 어떤 앱이냐면 우리가 보통 테스라는 중국의 가장 유명한 안드로이드 올인원이 있습니다. 어, 그 앱과, 어, 거의 동일한 앱이 이렇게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티맵 적용시켜 보고요. 자, 차주님 티맵 이거 다 저 아드님 핸드폰으로 이거를 유심을 개통해 오셨기 때문에 현재 티맵 다시 설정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설정을 하고 나면 티맵이 바로 실행되는 게 아니고 항시 재부팅을 한번 해주셔야 됩니다. 자, 재부팅은 위에서 밑으로 내놓은 다음에요. 우리 메인 핸드폰을 끄는 것처럼 재부팅하기로 들어가면 이렇게 재부팅이 되니까 그냥 키를 오프한다고 해서 재부팅이 되는 거 절대 아닙니다. 자, 재부팅할 때는 시간이 조금 오래 걸립니다. 조금 기다려 보겠습니다. 자, 다시 카나로 X 플러스 뜨고 있고요. 자, 자동차가 로딩이 되고 있으면서 부팅이 다 되면 카나로 제품이 나옵니다. 자, 나오, 다 나왔고요. 자, 유심이 다시 떠야 되는데, 자, 유심 다시 다 개통되었고요. 자, 이렇게 되면, 어, 기본 홈런처가 바뀌어야 되는데 아직 그대로 돼 있네요. 자, 핸드폰 번호 사용하기. 자, 휴대폰 번호 다시 한 번만 불러주세요. 공일공 삼팔이팔 구일일구.
삼팔이팔 구일일구
인증번호 갈 거고요. 자, 지금 우리 차주님 핸드폰으로 팀에 가입하고 있습니다.
팔팔일사구.
팔팔일사구. 자, 티맵 다 설정되었습니다. 자, 티맵 설정되었고요.
여기 보시면 차주님 기본에 쓰시던 티맵이 이렇게 다 나오고 있습니다. 자, 티맵 다 설정되었고, 자, 지피에스가 또 신호가 없음 나오는데 이거는 어, 밖으로 빼가지고 한번 봐야지 될 것 같습니다.
여덟 시입니다.
아까도 이런 부분이라서 지피에스 수신 상태 어, 곧 잡힐 것 같습니다. 보니까 지피에스 수신이 되고 있는 것 같으니까 이건 곧 잡힐 것 같고요. 뭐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자, 후진 넣어볼게요. 후방 카메라는 에이에이치디 고급형으로 후방 카메라 교체하였습니다. 자, 후방 카메라 화면 모습이고요. 자, 유아이 다시 바꿔보겠습니다. 자, 유아이가 그러니까 제가 십칠 번으로 맞췄었거든요. 십칠 번. 어, 현재 십칠 번이 되어 있는데, 자, 이거는 런처 쓰리 사용해서 자, 설정하게 해놨고요. 자, 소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핸들 리모컨으로 공넘김하고 다 마무리되고 있고요. 자, 핸들 리모컨은 학습형으로 제가 다 만들어 드렸습니다. 학습형으로 다 만들어 드렸고, 자, 라디오는 실제로 차량 안에서는 잘 나오지는 않고요. 어, 밖에 나가도 이 카나로X 플러스는 여기 순정 라디오 소리는 굉장히 잘 나오는데, 이 카나로X 플러스 소리는 이 라디오 안테나 증폭기가 없기 때문에 섰을 때는 조금 나올 수 있겠지만 달릴 때는 잘 안 나옵니다. 그래서 라디오를 잘 들으시는 분은 꼭 순정 쪽으로 사용해서 라디오를 들으셔야 됩니다. 자, 여기서 그리고 공조기 한번 틀어보겠습니다. 자, 공조기 틀면 메인 화면에 공조기 화면 표시 잘 나오고 있고요. 자, 문을 열고 닫으면 이렇게 문 열고 닫힘 상태창 표시 다 잘 나오고 있습니다.
상태창 표시 잘, 잘 나오고요. 넷플릭스 같은 경우는 집에서 넷플릭스 아이디가 있으면 로그인을 하시면 넷플릭스 집에처럼 편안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유튜브 화면 들어가 볼게요. 자, 유튜브 화면 들어갔고요. 자, 유튜브 같은 경우 역시 핸드폰과 동기화 하시면 로그인이 됩니다. 핸드폰과 동기화 하셔가지고 핸드폰에 있는 정보로 다 들으셔도 되고, 그렇지 않으면 유튜브 뭐 검색이라든지 이렇게 해보시면 되는데, 자, 여기 제가 음성으로 해보겠습니다. 제네시스 안드로이드 작업. 자, 이거 음성으로 하시더라도 굉장히 소리가 이 얘네들이 잘 듣습니다. 제, 음성으로 하시더라도. 자, 지금 뭐 음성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다 찾아낸 상태이고요. 자, 여기서도 플레이 해보면, 자, 포지 안테나라고 쓰면서도 잘 나오고 있습니다. 이거는 뭐 제가 작업한 제 영상이고요. 자, 혹은 어, 제네시스 말고 제네시스 타이어 교환. 자, 이렇게 해도 굉장히 잘 먹고 있습니다. 자, 타이어에 대한 거 음성으로도 잘 되고요. 티맵 역시 음성으로도 굉장히 잘 됩니다. 자, 여기서 또 음성해 보겠습니다. 서울역. 자, 음성으로 굉장히 잘 되고 있고요. 자, 제가 멀티태스킹 기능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 자, 이 기능은 뭐냐면 내비 소리라든지 오디오 소리가 나올 때 내비 소리를 먼저 크게 하고 오디오 소리가 줄는 기능입니다. 자, 오디오 소리 틀어놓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제가 다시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십사 킬로미터 안성시에서 우선 소리만 나오면 되겠는데, 자, 이 부분은 제가 정리하고 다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건 뜯어서 아무래도 봐야 될 것 같은 부분이고요. 자, 여기서 아직도 신호가 아직도 안 잡히네요. 내비 음량 비율 그리고 설정 다 맞춰놨고, 자, 전체적으로 뭐 다 잘못된 거 없는데 지피에스 신호 때문에 조금 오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 부분 다시 한번 제가 맞춰보겠습니다. 자, 후방 카메라 화면 잘 나오고 있고 핸들 리모컨으로 다 사용 잘 되고요. 자, 블루투스는 블루투스 등록하셔가지고 쓰시면 됩니다.
자, 나머지 넷플릭스 다 설명해 드렸고 유튜브의 화면 역시 다 잘 나오고 있습니다.
因为我是最后一个。
자, 제가 영상 끊고 그러면 지피에스 신호값 다시 확인한 후에 차량 출고하겠습니다. 자, 오늘 작업 대구에서 방문하신 제네시스BH 차량입니다. 감사합니다.